안녕하세요, 여러분. SKY 부부 공부방의 영어쌤입니다. 오늘 저희가 공부할 독해 지문은요, 농업하고 도시화와 관련한 독해 지문에서 잠깐 뽑아봤어요. 자, 그럼 해보도록 할게요. A distinction also grew between those who lived in the city and enjoyed its vices and those left back on the farm. 자, a distinction 하면 여러분 차이점, 구별점 이런 거죠. 이게 주어고 동사가 grew네요. Grow, grew, grown 동사 변화 아시죠? 근데 어디 사이에서 사냐면 a distinction between A and B grew 했을 텐데 distinction 뒤에 between 들어가면 머리가 너무 기니까 지금 뒤로 빼놨어요. Between A and B인데 those who 뭐뭐뭐 and those who, 근데 여기는 who로 나온 게 아니고 those who 완성을 시켜보면 those who were left back on the farm이겠죠. 그러니까 도시에 살면서 도시의 악습들을 즐기는 사람과 뭐뭐 하는 사람과 이런 사람들과 또 어떤 사람들이냐면 who were left back on the farm, 농장에 남겨진 사람들 간에 어떤 차이점이 자라났다. 자, 여기서 those who는 주격 관계대명사 생략하고 그 뒤에 나온 동사 원래 모습 were는 be가 원래 모습이죠. 원래 모습이 ing죠. 근데 being이나 having been은 생략이 되니까 이렇게 제끼면 those, 자, who 빼고 being 빼고 left back. 그럼 여기 선생님 여기 those who는 어떻게 되죠? 여기도 만약에 생략할 수 있죠. 주격 관계대명사. 그러면 여기는 living이 나왔겠죠. 만약 이 아래랑 같다라면. 그러니까 those who lived in the city 혹은 those who are left back 하거나 those living in the city and, 근데 여기 때문에 여긴 동사를 두 개를 엮어 왔기 때문에 여기까지 그러면 enjoying 해야 되기 때문에 who lived and enjoyed 이렇게 그냥 살려둔 거예요. Those who are left back을 those who 빼고 being 빼고 left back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도시에 살면서 도시의 악습을 즐기는 사람과 농장에 남겨진 사람들 간의 구별점이 차이점이 더 커져갔다. In the ancient world, the city became a place of danger where crime was rife, illness spread, and the worst sins of mankind were perpetuated, a situation that remains unchanged today. 자, 고대 사회에서는 도시는 became a place of danger. 그러면은 위험한 장소가 되었다 이거죠. 그리고 그곳에서는 and there 할 거를 이렇게 where로 간 거예요. 그리고 이곳에서 자, where이 나오면 여러분 완벽한 문장들이 나오죠. 자, crime was rife. 범죄가 만연하고, rife는 뭐뭇이 만연한이죠. 범죄가 만연하고 질병이 확산되고 여기 먼저 하나, 두 번째, 그리고 세 번째, the worst, 세 번째 주어, the worst sins of mankind, 인류의 최악의 죄악들이, 최악의 죄악들이. 자, 이 세 번째 문장에서 주어가 복수니까 동사 were죠. Were perpetuated, 자행되어지고 있었다. 이 전체를 다 받아서 이거는 어떤 상황인데, 어떤 상황이냐면 that remains unchanged today. 오늘날에도 변하지 않고 있는, 자, 오늘날의 상황을 말하는 거라서 여기 현재 시제고요. Today 같이 현재 시제로 가는 거예요. Remain이라는 동사가 뭐뭐 한 채로 남아있다. 이래서 이거는 자동사인데 불완전하잖아요. 그래서 이걸 설명하기 위한 보어가 나올 때, 보충 설명어가 나올 때 형용사가 나오거나 아니면 명사가 나오거나 그러죠, 여러분. 자, 이 문형 사실은 굉장히 좋은 문형이에요. 앞에 어떤 상황 전체를 다 얘기 다 한 다음에 그 앞을 다 모아서 이렇게 동격으로 한 명사로 해주고 나서 a situation, a phenomenon, that 하고 뒤에서 설명을 해주는 거예요. 혹은 뭐 that이거나 상황이니까 보통 that이나 which가 많이 이제 들어가겠죠. 그 다음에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는 perpetuate는 뭐뭇을 나쁜 짓을 저지르다 이런 동사예요. 여러분, 나쁜 짓을 자행하다, 저지르다. 근데 이거는 사람이 perpetuate the worst sins 이런 거고 여기는 worst sins를 주어로 했기 때문에 수동태로 바뀌어진 거죠. Be pp로요. 요거 뒤에서도 보시고요. Much of humanity now resides in cities despite modern urban ills. 자, 오늘날의 사람들은 humanity는 인류인데 humanity 자체는 셀 수 없는 불가산 명사라고 그러죠, 여러분. 그래서 인류지만 이게 셀 수 없는 것의 대부분이기 때문에 이게 본 주어예요. 셀 수 없는 것에 많은 것도 여전히 이렇게 단수로 갈 수밖에 없죠. Now reside in cities. In a city 안 하고 cities 가죠. 도시들에서 일반적인 상황이니까 도시에 지금 거주한다. Despite A, A에도 불구하고 뭐뭐에도 불구하고 할 때 저희가 despite A 또 in spite of A 이렇게 말하죠. 물론 뭐 even though, although 해서 뭐뭐에도 불구하고 하는 건 있죠. 근데 이것은 주어 동사 절로 나와야 되는 거고요. 여기는 이제 부사구 이렇게 가는 거죠. 그러니까 현대 사회가 갖는 현대 도시의 악들에도 ills도 여기 악습 이런 거죠. 도시의 악습, 도시의 악 이런 거. 악습에도 불구하고 인류 대부분이, 사람들 대부분이 도시에 거주하고 있다.
이렇게 오늘 영상 찍어봤고요. 이 문형 좋은 문형이니까 여러분 한번 쭉 살펴보세요. 앞에 전체 쭉 써주고 그리고 여긴 또 where로 이렇게 여기 도시라는 것이 위험한 곳인데 이곳에서는 이렇게 하는 거, 그리고 이렇게 세 개의 문장을 받고 그 다음에 그 전체를 한 명사로 받아서 또 설명이 들어간 거예요. 이런 문형 보시고요. 인류의 대부분, 그래서 여기 불가산 명사로 나왔기 때문에 의미는 복수지만 실제로 단수 처리해 주는 거 살펴보시고요. 여기 아래 제가 해석은 옮겨 적어 놨어요. 여러분 참고해 보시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